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는 미국 시카고에 거주하고 있는 찬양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우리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기 위하여 다 같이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today's praise and worship. My name is Caroline Kim and I live in Chicago, Illinois, the U S A. I'm so glad that you're joining me today. Welcome! So let's begin by praying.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늘 기뻐 뛰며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때 우리의 찬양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홀로 영광 받아주시며 또 사탄 마귀 틈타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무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또 변이 바이러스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죽어가고 있는데 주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저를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껴주시고 사랑하는 요들언니 티비 이은경 선생님이 며칠 전에 탈이 나셔서 음식도 못 드시고 하시다가 어저께부터 죽을 드시며 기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이은경 선생님이 건강관리 잘 하셔서 언젠가 주님이 허락하신 때에 우리 서로 기쁘게 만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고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쉬지 않으시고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헌신하시는 의료진 선생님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사회적 거리는 두되 마음의 거리는 좁혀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무탈하게 인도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전 미주 지역에 계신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Hello to those of you that who is watching me from all over the world. Today is Wednesday, the August fourth. 예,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십팔 면에 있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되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아멘. 예, 맞습니다. 어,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있는 사람들 중에 결혼하신 분이나 또 결혼식을 앞두고 계신 분들 얼마나 행복하시고 또 가슴이 콩닥콩닥 설레이시겠습니까? 예, 저는 아직 미혼이라서 그 경험을 못 해보았지만 정말 설레고 잠이 안 올 듯 행복하실 겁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어린 양, 즉 주님과 결혼한 신부입니다. 예, 그 주님의 결혼식에 초대받은 우리들은 항상 기뻐해야만 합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결혼식에 갔는데 신부의 표정이 이러면 기쁠까요? 안 기쁘죠? 우리는 항상 밝은 얼굴로 이러한 표정을 짓고 우리 주님을 맞이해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저희는 어여쁜 신부이니까요. 예, 우리 주님을 믿은 우리 여러분, 주님과의 저와 결혼식에 많이 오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듯이 우리는 주님과의 한마음 한몸 한뜻이 되어서 이 시기를 잘 이겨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의 신나는 찬양은 이 키로 가겠는데, 우리 함께 기뻐해 주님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우리들 신부가 준비되었네. 예, 우리의 예식장은 즉 천국이겠죠. 우리 그런 찬양 즐겁게 손뼉치며 함께 이 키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아멘. 예, 맞습니다. 결혼식에 참여한 우리들은 늘 항상 주님께 감사하고 즐겁고 흥겨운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늘 새롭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언제나 어, 인도자 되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면서 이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늘 항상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